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지금 퀼팅하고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져 나왔거든요. 어, 갑자기 또 이렇게 막 의욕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얘를 좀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, 퀼팅을 헥사곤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라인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. 얘는 제가 이때까지 하고는 또 조금 다르게 이 블랙 라인이 좀 살아 있으니까 이 안쪽으로 퀼팅 라인을 잡았거든요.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좀 안으로 들어가서 이 라인을 타고 들어가면서 네, 이런 식으로, 그리고 또 두 번째 칸 이렇게 돌아가면서, 그리고 세 번째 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퀼팅을 했거든요. 어, 이런 식으로 퀼팅을 하면은요, 보통 이렇게 시접이 이 부분은 시접이 이렇게 넘어간 반대편에 퀼팅을 해야 좀 쉽잖아요. 근데 여기는 반대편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좀 시접이 두껍게 한 겹이 더 지나간 곳을 이렇게 바늘이 지나가기도 하는데요. 그 부분 지나갈 때는 좀 바늘에 힘을 좀 더 주게 되잖아요. 예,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좀 올라온 모습이 너무 예쁜데, 얘가 지금 제가 납작한 솜을 사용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좀 퀼팅이 덜 된 부분인데 여기가 상당히 좀 이렇게 볼륨감이 있죠. 여기는 조금 퀼팅이 되어져 가지고 납작하고요. 이렇게 옆을 보시면은 이렇게 압축이 안 된 솜을 사용을 했거든요. 압축이 안 된 솜을 이렇게 퀼팅을 실을 좀 살짝 살짝 이렇게 당겨가면서 퀼팅을 하니까 상당히 이렇게 여기도 지금 볼록볼록한 그런 느낌이 이렇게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퀼팅이 안 들어간 이 검정 이 원단 쪽으로는 이렇게 좀 살짝 이렇게 좀 솟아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어, 이렇게 화면상으로 이렇게 좀 뽕뽕한 느낌이 좀 전해지실지 모르겠어요. 제가 전에 만들었던 헥사곤도 갖고 왔는데요. 얘는 그 납작한 사 온스 솜을 사용을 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누빌 때도 음, 보통 여기 이렇게 시접이 넘어간 반대편 이렇게 골라가면서 이렇게 퀼팅이 되는데, 뭐 그 퀼팅 방법이랑 얘랑 뭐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이렇게 좀 납작한 얘도 좀 이 부분이 도드라, 색감상으로 봤을 때 도드라지긴 하는데 얘보다는 아니에요. 얘는 여기가 거의 이제 좀 이렇게 솟아오르다시피 그렇게 되어져 있는 정도고요. 그래도 얘하고 얘하고는 어, 라인은 좀 비슷하게 잡았어요. 근데 이렇게 퀼팅하는 거 외에도 제가 또 좋아하는 헥사곤 퀼팅 라인은 이렇게 중간을 가로지르는 거거든요. 헥사곤 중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가서 저 끝 부분 가서는 다시 또 이 밑에 부분으로 이렇게 내려오고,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고는 이 부분은 안 해요. 이쪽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너무 좀 정신이 산만해져 가지고 한쪽만 제가 하는 편이거든요, 보통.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도 예쁜데 지금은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 여기 검정색 위로 이렇게 라인이 지나가니까 조금 복잡해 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요렇게 요 라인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런 식으로 해줬어요. 여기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뽕긋뽕긋하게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뽕긋뽕긋하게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혹시 요 솜을 한번, 요즘은 다 거의 다 압축솜만 나오잖아요. 근데, 어, 좀 이, 이런, 요런 느낌을 또 좋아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다음 블로그 이렇게 마켓 할 때, 어, 혹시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제가 한 마씩 보내드리도록 해볼게요. 요런 이렇게 좀 작은 벽걸이 느낌이나 이렇게 소품 같은 거 만들 때도 이렇게 좀 부드러운 걸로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또 혹시 또 이렇게 막 완전 뭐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좀, 좀 땅땅하게 하시는 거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, 그냥 뭐 제, 지금 계속 시, 쓰시던 거 예, 계속 하시면 되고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옆부분을 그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살려서 연결을 했는데 이렇게 헥사곤 뾰족뾰족한 부분을요. 그래서 얘를 어떻게 했냐면은, 어, 앞부분도 시접을 다 접고 또 뒷부분도 시접을 다 접고 그리고 솜, 솜을 그 이 시접 부분에는 솜이 안 가게 좀 다 잘라줬어요. 그래서 얘를 지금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이런 템플릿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요. 이쪽 부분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잡기 쉽게 조금 더 이쪽으로 길쭉하게 만들었고요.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다리미로 이렇게 살짝살짝 자국만 나게 좀 다려줬거든요. 안 그러면 좀 작은 다리미가 있으면 좋은데 작은 다리미가 없으신 분은 그냥 이렇게 대고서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국만 있으면은 앞뒤로 이렇게 살짝 접어가지고 이렇게 꿰매 나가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좀 어차피 이렇게 감침질을 하면은 이렇게 실이 이렇게 뜨문뜨문 보이잖아요. 뭐 여러 가지 실이, 아, 여러 가지 원단 색깔이 많이 들어있을 때 제가 주로 사용하는 실 색상이 이렇게 그레이, 예, 회색이에요. 뭐 아이보리를 쓸 수도 있고 뭐 베이지 톤을 쓸 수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뭘 써야 될까 이렇게 고민이 될 때는 제가 대-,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그레이를 많이 쓰고요. 그리고 또 좀 약간 색이 있는 경우에는 베이지를 좀 쓰기도 하고 아이보리는 이렇게 감침질에는 거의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좀 더 튀게 하는 이렇게 선명한 색상을 쓴 적은 있는데 예, 아이보리는 많이 안 쓰고 이렇게 그레이를 대체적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
그래서 이쪽으로는 이렇게 양쪽으로, 양쪽으로 이렇게 다 살려줬어요. 그리고 이, 이, 이쪽 끝이랑 이쪽 끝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바이어스 돌릴 거거든요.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거는, 어, 제가 겹바이어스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. 전에 한번. 그래서 이것도 지금 그 리버티 원단으로 바구니 만들 거 제가 지금 이렇게 퀼팅하고 있는 중인데, 얘도 지금 상당히 느낌이 되게 좋아요. 여기 지금 볼록볼록한 느낌이 그대로 좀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. 여기서부터 퀼팅을 잡으니까 여기가 이, 이만큼 이렇게 솟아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그 느낌이 이렇게 실을 좀 당겨가면서 퀼팅을 하면은 이렇게 볼록볼록한 느낌이 이렇게 느껴져요. 그래서 제가 이 겹바이어스를 예로 설명을 드리려고 갖고 왔는데, 겹바이어스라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삼 점 오 센티미터를 잡으니까 삼 점 오, 삼 점 오면 이렇게 칠 센티미터로 자르냐 하면 그거는 아니고요. 한 육, 육 센티미터, 좀 좁게 하고 싶을 때는 육 센티미터, 그리고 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넉넉하게 폭을 잡, 이, 이 부분 폭, 이 부분 폭을 잡을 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잡고 싶을 때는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거든요. 그래서 얘, 얘는 지금 육 센티미터예요. 얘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중간을 이렇게 딱 다려줍니다. 이렇게 한번 다려주고요. 어, 얘로 지금 예를 들어 볼게요. 그냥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. 한 이 정도에서 여기가 지금 다려져 있다고 생각하고요. 이 정도에서 이렇게, 이렇게 박죠. 바꾸서 이렇게 넘어가면 뒤쪽에는 따로 이렇게 접을 게 없어요. 이미 여기가 지금, 어, 접혀져 있는 부분이니까 시접 처리가 다 뭐 시접 처리를 할 필요가 없죠. 그냥 이렇게 해서 훨씬 더 좀 간단해요. 간단하기는. 근데 얘는 너무 이렇게 두꺼운 천을 사용하시면은 안 돼요. 여기가 좀 이렇게 너무 투박져 가지고 한 겹도 모자라서 두 겹까지 하면은 진짜 투박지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감침질을 하시면 되고, 어, 나머지 이렇게 잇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그 대신 얘를 어디에다 많이 사용을 하시냐면은요, 제가 옷 만들 때 이 앞부분이 상당히 많이 닳아요. 빨리 닳아요. 다른 부분보다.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막 이 날 부분이 금방 이렇게 헤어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한 몇 번 이렇게 제가 바꾼 적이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을, 그러니까 이 바이어스 부분을 겹으로 하시면은 그래도 좀 괜찮고요. 그리고 침대 패드를 이렇게 제가 미싱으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쓰는데 걔를 계속 이렇게 세탁기를 돌리니까 걔도 여기가 잘 떨어져요.
그래서 처음에 한 겹으로 했다가 너무 잘 떨어져서 그 뒤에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겹으로 했더니 좀 오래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떨어지긴 떨어지죠. 그리고 이 부분이 또 겹 바이어스예요. 요렇게 여기는 한쪽 방면은 그 오버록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쪽에는 아까 이, 이 접혀져 있는 이 부분이 여기가 돼서 여기서 그냥 감침질을 하시든지 지금 여기 해, 되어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미싱을 박으셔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에는 지금 솜이 안 들어간 거죠. 이렇게 아무것도 이렇게 안 넣어져 있을 때는 이렇게 납작하게 있다가 뭘 이렇게 넣으면은 예, 좀 약간 이렇게 볼록해지면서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표시가 돼요. 여기, 여기까지 만약에 솜이 들어갔다면은 이게 되게 막 좀 약간 투박진 느낌이 있었겠죠. 그 요런 부분에 이렇게 겹 바이어스 사용하시면은 예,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불 가장, 이불 가장자리 부분이나 이렇게 옷 이렇게 조끼나 뭐 자켓이나 이렇게 바이어스 요런 데 돌릴 때 겹 바이어스 쓰시면은 예, 훨씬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